Hi 친구들. 어머. <laughs> 이거 누구냐고요? 이거는 접니다. 저. LOVELY DADA. 근데요, 오늘은 음, 뿅! 자, 여기 보이는 대로 이천이십 년 유월 십삼 일 일요일입니다. 응? 근데 잠깐, 잠깐, 잠깐. 응? 응? 지금, 지금 LOVELY DADA 못 찍을 것 같아. 너무 더러워요. 그래서 오늘은 다시 뿅! <laughs> 깨끗한 이천이십 년 유월 십삼 일 일요일을 지내기 위해 청소를 할 거예요. 어, 청소를 한다고 해서 놀란 친구들 많은데요. 어, 그리고 저는요, 지금 이천이십 년 아니고 이천이십삼 년인데요. 이천이십이 년인데요. 전 이천이십일 년이에요. 저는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이 년이지만 지금 그 일요일도 아니에요. 지금 저는 여기는 지금 바로 어, 그만 그만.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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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알겠어요. 알아요. 알아요. 다 알아요. 다 청소를 해볼게요. 청소! <laughs> 청소해볼 건데요. 조금 빨리 할게요. 이거 뺄게요. 자, 그리고 이번엔 슉슉 이 탭을 빼볼게요. 네, 여기 옆에 잘 고정시켜줬어요. 어, 근데 여기 연필이 있네요. 연필은 연필 꽂이에 꽂아주고. 어, 이건 밀, 이건 립밤이네요. 화장대에 정리하고 올게요. 그리고 지우개! 이 지우개들은 저쪽에 넣어! <laughs> 쑤셔 넣어! <laughs> 그리고 이 붓은 저쪽으로 가! 그리고 이 연필 깎기는 여기다 놔! 그리고 이 라라. <laughs> 라라를 꺼내면 어떡해! 좋아요, 좋아요. 얘는 어, 어디다 두지? 그래요. 여기다 둡시다. 그리고 깨진 쓰레기! 이건 버려줄게요. 이건 제, 어, 잠깐만요. 자, 폈어요. 자, 여기다 하나, 둘, 셋, 짱! 어, 안 되네. 점점점점. 자, 아무튼 이건 저기다 두고 이제 저기에 수북히 쌓여있는 걸 모두 정리해볼게요. 이 종이들은 저쪽으로.
야, 됐네요. 이건 제 파린, 파일인 책상 아래로. 아, 손이 안 닿아. 잠깐만요. 아! 어우, 안 되겠다. 도와줘요! 도와줘서 고마워요. 그리고, 음, 이거는, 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그래, 여기 책상에도 올려줄까? 아니면은 제 피아노에 올려놓을게요. 어, 이거는 제 동생 건가 봐요. 이거는 제 책상 아래로. 그리고 이거는, 음, 엄마 건데. 자! 엄마한테, 엄마한테 주고 왔어요. 어, 이거는 내 삶이 이상해졌어. 얘는, 음, 다음 유튜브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음, 그래요. 모두 모두 이리 오렴 쓰레기들아. <laughs> 어, 잠깐, 잠깐, 잠깐. 이거 뭐, 뭔지 기억나시죠? 어, 옛날에 우리가 영상 찍었을 때 했던 건데 그냥 다 필요 없어요. 버려도 돼요. 제일 좋아요. 이거는 어, 버리고 올 테니까. 오, 이제 점점 깨끗해지는 것 같네요. 이건 뭐야? 이거는 음, 어, 영어가 아주 가득하네요. 이건 나중에 다, 나중에 다음 영상에 어, 해줄게요. 어, 이것은 정지하고 봐도 됩니다. 그리고 이게 뭐지? 아, 이거는 제 악보예요. 음, 이것들은 뭐야? 잠깐 잠깐 이거 이거 뭐야? 견적서? 아! 이거는 음, 제 영어학원 숙제? 에휴, 제가 그림 많이 그리네요. 근데 잘 그렸잖아요. <laughs> 정말. 응? 저 글씨가 이상하다고? 점점점점. 으악, 이건 엄마 거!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가워. 제가 엄마한테 갖다 놔, 갖다 줬고요. 음, 그래, 그래. 그리고 이거는 필요 없는 거야.
어, 이거는, 어, 왕왕왕왕. 다음 동영상에서. 그리고 남은 건, 으, 이 쓰레기뿐인데 저거 어떻게 꺼내지? 꼈네. 오, 뺐다. <laughs> 그러면 이거는 버릴게요. 우와, 이제 깨, 응? <gasps> 옆에도 있었네. 자자자자, 어, 이거 빼. 이거 때문에 안 보이잖아. 너 때문에. 자자. 어머, 이 스티커. 삐삐. 비상상태. 어, 괜찮아. 이건 편집하면 돼. <laughs> 편집. 진짜 편집됐죠? 응? 응? 이건, 이런 게 뭐야! 음, 오! 이거는 수건이에요, 제. Elsa, where go? Where go? 어, 어, 잠깐, 잠깐. 저거 지우개가 있네. 됐어요. 좋았어요, 여기. 좋아요, 좋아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전보입니다. <laughs> 어, 그 옆에 인형. <laughs> 그리고 저 블럭, 저 블럭도 손이 안 닿으니까. 저기는 이모 편지가 있어요. 어, 어, <laughs> 볼 수 없습니다. 좋아요, 좋아. 어, 계속 카메라가 떨어지네요. 좀 잘 고정을 하고, Oh my god. <laughs> 어, 이건, 아, 이거는, 이거 찍는 거 배터리고, 이건 제가 첫 방송에 소개해줬던 키즈원! 깔끔히 치운 것 같죠? 이제 물티슈로 박박, 어, 해줄 거예요. 짠, 이걸로 쓱싹 쓱싹 해줄 거예요. 와우! 아, I'm done. 와, 깨끗해졌네. 그러면, 아이, 아이고, 아이고, 됐다. 응, 아직 안 됐네. 어, 됐나? 어, 됐군요. Hi. 이제 정리도 다 됐으니까 인사할까요? 안녕!